어, 안녕하십니까, soul07입니다. 오늘은요, 아, 제가 방금 집에 도착했습니다. 그래서 막 옷 갈아입고 이제 방송하렵니다. 아, 너무 피곤해요. 자, 오늘 방송할 것은 대만에서 사온 기념품, 기념품 소개인데요. 일단은 요거 열쇠고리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여기가 돌아갑니다. 그래서요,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. 이거 만화 이름은 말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예뻐 보여서 샀어요. 그리고 일단 첫 번째, 두 번째 원피스. 이건 누구나 아는 거니까 말할게요. 원피스입니다. 요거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돌아가진 않고 요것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. 루피의 그 밑집 모자랑 해골, 뭐 영어에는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또 열쇠고리예요. 두 번째, 그리고 여기 양, 양 귀여워서 샀어요. 양. 이게 얼마였지? 일단 세 번째, 이게 백오십이었나? 중국 돈으로 백오십이에요. 중국 돈. 중국 돈으로 백오십이면은 한 천 얼마 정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? 만 원인가? 음, 뭐 어쨌든. 자, 두 번째는 바로 요거 일공일 타워 모형 있죠? 방송에 보시면은 일공일 타워, 어, 나 일공일 타워에 간 거 영상이 올라가 있는데요. 그 일공일 타워를 이렇게 좀 축소시켜서 만든 일공일 타워 모형입니다. 자, 이쪽에 이런 건물들이 있고요. 이게 좌우 반전이 안 돼가지고요. 잠시만요. 아, 방송 시작하기 전에 좌우 반전 해놨어야 되는데 좌우 반전을 하지 못해갖고 이게 거꾸로 보이거든요, 글씨가. 그래도 뭐 이런 거니까 여기에 뭐 타이페이 일공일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이쪽 옆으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색이 가장 나은 것 같습니다. 은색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천오백 원이에요. 그러면은 십만 원 정도 되겠죠?
한 이십만 원 정도? 그게 이게 칠백오십 원이고 중국 돈으로 칠백오십 원이고 은색깔이 천오백 원. 그러면은 은색깔은 한 이십만 원, 이거는 한 칠만 원? 뭐 그렇게 따져보면 될 것 같고요. 밑바닥에는 미끄럽지 않게 돼 있고, 여기 가면서 정말 이렇게 생겼, 이렇게 생겼어요, 진짜. 여기 뭐 만두랑 이런 거 있고요. 이런 건물들 아래 이게 백일 층이나 되는 건물입니다. 그리고 끝에 이렇게 돼 있고, 여기가 백일 층이에요. 한 저번에 올라갔던 게 한 이쯤? 이쯤이 팔십구 층. 이렇게 이쯤이 팔십구 층. 자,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가 백일 층. 여기가 팔십구 층. 음, 이건 진짜 잘 산 것 같아요. 자, 세 번째였습니다. 이걸 어디다 두지? 옆에다 둬야겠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는 심플해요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그 일공일 타워에서 산 컵이에요. 이게 네 번째가 되겠네요. 근데 컵이 이렇게 일자가 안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이쪽에 이런 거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여기에 일공일 타워, 일공일 타워, 오케이. 컵. 네 번째. 다섯 번째, 타투입니다. 일단 용 하나 샀고요. 용이 멋있잖아요, 또. 그래서 용 하나 샀습니다. 용 하나 샀고, 요거 또 용인데 금색 용입니다. 금색 용. 금색깔의 용입니다. 미니고, 이게 하나에 이게 오십 원. 중국 돈입니다. 제가 말하는 것은. 자, 오십 원. 그리고 여기는 이십 원입니다. 작은 건 이십 원이에요. 일단 금색 용 하나 더. 그리고 검은색 스콜피온. 아, 스콜피온이래. 전갈. 영어가 나와갖고. 이게 전갈, 검은색 전갈. 이것도 이십 원입니다. 작은 거니까. 전갈. 그리고 요거는 뭔지 모르는 날개. 뭐 불사신의 날개라든가 뭐 이런 거 <laughs> 대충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것도 이십 원. 이렇게 날개. 끝!
끝! <laughs> 그리고 먹을 것도 샀는데 그거 애들 주려고 샀거든요. 그 저희 반 애들. 근데 먹을 게 가장 많이 팔아갖고 그걸로 <laughs> 샀는데 물건이 별로 없었어요. 근데 그게 방학 도중에 다 녹을 것 같아서 오늘이 방학 일 일째입니다. 개이득이죠. 음, 어쨌든 뭐 방학 도중에 애들 만나면 하나씩 나눠줄게요. 녹기 전에. 자, 그럼 지금까지 soul07의 대만에서 사온 뭐라 해야 되지? 그 기념품 소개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. 빠빠.